우린 살아날 수 있어요.
Prepare for deployment, Strike One.
France is sending an urgent mission request.
유령의 불꽃.
We've gotten reports of alien activity taking place in a densely populated urban center. We should move to secure the area and minimize further civilian casualties.
아, 민간인 구출 이거 제일 짜증나는 미션이라 하던데. 완벽을, 완벽을 추-, 추구하기가 거의 불가능하다고. 저도 한번 이제 해봐야죠. 제발 민간인들.
Central, this is Big Sky. Confirm signal uplink.
헐, 떡하니 위에 표시나게 해놨네.
Strike team is in position near the terror site. Awaiting confirmation.
Solid copy, Big Sky. Strike One has been given the green light. Your highest priority is to protect those civilians.
이거 건물 또 안쪽에 있진 않겠지? 음, 안쪽에 없구나. 그리고 짜증나는, 아, 그니까 재미난 일로서, 어, 여기 민간인 한 명 있잖아. 어차피 두 턴 있으면 하니까 애들이 바로 옆에 구출 어차피 못하네. 아하. 뭐라, 은폐 안 되네, 이게? 어이쿠, 어쩐다. 여기 어차피 바뀌고. 차량에 붙어 있으면은 차량이 막 터진다고 하던데.
Contact.
오, 쉣!
This negates any hope we had of establishing a clear pattern of behavior among the alien species.
와우! 와우!
This specimen is nothing like the others.
저 민간인, 민간인 어떻게 살려내?
Seems like they've got one of everything.
민간인 어떻게 살려내? 여기서 존나 싸대야 되잖아. 아, 명중률 높으네. 아, 중화기가 제일 명중률이 높지. 젠장. 아, 왜 못 쏴? 왜 못, 왜, 왜, 왜 못 쏴? 한 칸 이동했는데. Shit, shit, shit. 어떻게 하지? 저 녀석 무조건 살려내야 되는데. 최대한 근접. 아, 이게 아니지. 사십사 퍼센트 젠장. Lock and gun 할까? 오케이, lock, lock and gun. 오케이.
제발. 어, 뭐야, 얘네 체력 존나 높잖아. 나 지금 무슨 짓 한 거지? 나 왜 체력을 안 받지? 나 왜 체력을 안 받지? 아! 미치겠군. 빗, 빗나갔어.
Wide.
Fucking hell, man. 얘네 어차피 근접이잖아. 엄폐해봤자 소용없는, 없는 거 아니야, 얘네? 아, 그래, 데미지 많이 입네. 잠시만, 얘 이동하고 나면, 아, 저다 민간 한 명 잃을 수밖에 없겠네. 걔, 저기서 튀어나오는 게 어딨어? 와!
Shot failed to connect.
Wow! Wow! 아, 민간 한 명 죽겠다. 아, shit. Holy shit, holy mother. Wow. 피할 수 있나 보자. 아, 근데 생포! 나 왜 생포 안 생, 젠장! 아이씨. 생포할 수 있는 딱 좋은 기회였는데. 너 체력 회복하자. 체력 회복하고, 어허.
Man up and get back out there.
한 방에 죽을 수 있네, 이래도. 개, 아. 얘는 이동력, 이동이 얼마인지 나 보일 수 있나? 볼 수 없죠? 아까 여기서 여기 정도까지 왔으니까. 아, 근데 여, 여기 얘를 죽이러 갈 수도 있겠네, 젠장. 에이씨. 얘 한 방에 죽나? 체력 몇이야, 너? 어, 체력 많네? 어, 너 레벨 일짜리가 아니구나. 오케이, 오케이. 짜샤. 아, 저런 애들 더 많이 분명 튀어나올 거야. 지금, 그래. 더 튀어나올 거라고 믿고 얘를 생포할 거는 신경 쓰지 말자. 안 죽었어, 이런. 어, 뭐야, 얘 생포 못해? 생포 표시가 아예 안 뜨네요? 그럼 뭐 죽여야지.
Out of the game.
Out of the game. 아, 근데 체력 없는 애를 너무 진급시켰구나. 젠장. 경계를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위치가 거의 없네.
자, 어디서 튀어나오나 보자.
As unprofessional as it sounds, the bite seems to have turned him into a zombie.
와우. 와. 좀비로 변한 것보단 저게 안 맞는 게 더 황당하다. 와우. 칠 데미지가 뭔 말이야. 얘네 왜 이렇게 세? 왜 어렵다고 하는지 알겠다, 이거, 씨. 아, 나. 전에 생포할 수 있나? 생, 좀비? 예, 좀비 생, 못하네, 생포. 잠깐만, 얘, 지금 체력 몇이야? 아, 체력 많구나, 너는. 뒤져라. 와, 한 대 더. 어, 얘 왜, 공격 한 번밖에 소모 안 한 걸로 아는데 공격을 못했네? 음,
X-ray down.
나이스. 아, 은폐물을 이용을 못하네, 진짜. 얘가 맞는 거는 어떻게든 막아야 되니까 얘보다는 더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아, 쉣. 구출하는 거 존나 어렵다, 씨. 빨리 나, 빨리는 나아가야 되겠고, 애들은 존, 무서워 죽겠다. 아, 무서워 죽겠고, 진짜. 아이씨. 제발. 아, 구출은 안 되네, 또, 씨. 로켓을 쏴버릴까? 아, 로켓 못 쏘네. 그죠, 체력이 없는 게 너지. 회복, 회복.
Don't move. You'll be fine.
아, 쟤 날아다니는 쓰레기가, 와우. 설마 행동 또 있는 거, 어, 다행히 행동이 없다. 도망쳐, 도망쳐. 아, 나 여기 들어가야 돼? 아, 저기로 딱 들어갈 수 있는 행동력 갖고 있는 애가 없잖아. 여기로 소모시켜야 돼, 소모시킬 수밖에 없네. 아, 짜증나네, 이거, 씨. 이 민간인들 왜 멍하니 있어. 씨.
나이, 생포할 수 있겠다. 생포, 생포. 생포, 생포. Yes! 아, 여기 위험하다, 이쪽으로. 아, 뭐야, 얘 적이야? 아, 저가, 깜짝이야. 생포합시다. 생포합시다. Nice.
Say goodnight. Looks like you're coming home with us.
음흠, 음흠. 예. 아, 이동을 어떻게 하지? 자, 너가 여기 두 명을 살, 구출하고,
You're safe now. Go, go, go!
그 다음에 수류탄을 던질 수 있네? 에이씨, 수류탄 안 되잖아. 그럼 엄폐를 어차피 못하네. 그럼 쏴 죽이려고 해야지. 오, nice! Nice! 치명타, nice!
Move out.
민간인 구출하고. 지금 아직 한 명도 안 죽었지? 어, 죽진 않았어. 민간인 죽은 거 외에는, 후, 민간인 죽은 거 외에는 걱정할 게 없다, 아직. 어, 저쪽에도 애 있잖아. 아, 차량 터질 것 같은데. 그 외계인을 다 죽이는 걸로 애들을 구출할 수 있다고 했어요. 예, 그거를 한번 맡겨봐야죠. 장전하면서. 연막탄, 연막탄, 맞아. 얘네, 얘네 구, 너희 너무 위험한 데 있어. 자, 어떻게 할 거냐, 너희들. 뭐야, 방금. 튕겨져 나간 것 같아, 방금.
X-rays coming in from the sides.
제발, 연막탄, nice.
X-rays coming in from the sides!
못 맞춰, 못 맞춰.
Got a lot of heat on me.
뭐야? 에이아이가 좀 멍청하게 행동해가지고 다행히 버텨냈습니다. 돌진 안 해도 둘 다 살릴 수 있지. 좋아.
You're good to go. Now move.
그래, 적극적으로 나서면은 지금 뭔가 우리가 우위를 점할 수 있으니까 적극적으로 나서자.
Guns dry. Get out of here.
Get out of here.
Hoorah! My weapon's
Nice. 아, 저, 살리면은, 어, 라, lock and gun. 치명타율을 기대해야 되나, 근데? 아씨. 어, 체력을 회복 full 시키면은, full 시키고, 근데, lock and gun 하고, 한 방 정도는 더 맞을 수 있다고 예상을 하고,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여기까지 달리고 lock and gun 할까? 오케이. 둘이서 같이 하면 되겠다. 제발. 어, 뭐야. 아! 왜? 왜? 개씨.
Moving to firing position.
에라이씨. 죽여버리자, 죽여버리자.
Get to the ship and keep your head down.
제발. Yes!
I'm about to start keeping score.
All mission objectives complete.
Yes! Yes! 훌륭함, 훌륭함, 훌륭함. 어우, 훌륭함 얻기 어렵다는데, 민간인. 어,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어우, 지금 잘 돼가고 있어요. 아주 잘 돼가고 있죠.